인천시에는 저소득층의 근로능력을 키워주고 자립을 시켜주는 자활기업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천 남구는 지적장애인의 고용 창출을 도모하기 위해 숭의보건지소 내에 길벗카페를 개점했습니다. 함께 걷는 길벗회가 남구청으로부터 임대하여 운영하고 지적장애인 네 명과 매니저 두 명이 오전 오후 교대 근무를 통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아이들이 세상에 나가서 일반인들하고 같이 경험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두려움이 더 컸거든요. 근데 사실 오픈을 해보니까 정말 그거는 저의 그냥 하나의 사치였던 것 같아요. 아무 이유가 되지 않았고, 어, 고객들이 오거나 손님들이 오면 기다려주고 또 괜찮다고 하고 뭐 약간 부족함이 있고 실수가 있더라도 어, 기다려주는 모습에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숭의보건지소 일 층 로비에 위치한 길벗카페 입구에는 커피 향기가 가득합니다. 바리스타 교육을 이수한 지적장애인과 매니저가 함께 운영하며 향기로운 맛과 향을 지닌 에스프레소를 직접 추출하고 음료를 제조합니다. 이번 사업은 지적장애인들이 현장 경험을 통해 자립의 기틀을 마련하고 장애인도 할 수 있다는 인식을 확산하여 안정적이고 더 많은 일자리 창출에 노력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자활근로자들이 수급자에서 벗어나 독립적인 경제 능력을 돕기 위해 생겨난 자활기업의 의미가 퇴색되지 않도록 자활기업을 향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민트티비 뉴스 백진아입니다.